한국마사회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침체되어 있는 경마산업을 타개하고 경마문화 확산을 위해 디지털 기반 고객 서비스 환경을 구축하였으며 육 개월간의 시범 운영 기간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부터 온라인 마권 발매를 정식 운영하였습니다. 하지만 시행 육 개월도 채 지나지 않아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가 조정, 권고한 매출액 규모 등의 총량 준수에 관한 사항에 의거하여 온라인 마권 축소 운영을 단행하였습니다. 이는 기존에 공지했던 발매 축소 운영 계획에 따른 것으로 연간 발매 총량인 칠천삼백구십구억 원을 넘지 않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번 중단 조치에 따라 금요일에는 정상적으로 온라인 마권 구매가 가능하지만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더비온 앱을 통해 온라인 마권을 구매할 수 없습니다. 마사회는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으며 고객의 양해를 구한다고 하였으나 고객에 대한 불만과 혼선만 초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행산업은 해방 이후 경마, 경륜, 복권, 외국인 전용 카지노 업종으로 유지되어 오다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강원랜드, 토토, 경정, 로또, 소싸움 등으로 업종이 증가하고 장외발매소 증설, 온라인 베팅 시스템 도입 등 새로운 운영 방식 및 경기 방식 등으로 사행산업을 육성한 결과 국내 사행산업은 급속한 양적 팽창을 거듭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업종과 방식이 도입됨으로써 사행산업이 급격하게 팽창하게 된 이유는 사행산업 관련 정부 부처와 지방자치단체가 조세 및 기금 확보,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명분으로 사행산업을 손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산업으로 보고 적극적으로 유치 및 육성 정책을 펴왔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행산업 확대 정책에 힘입어 우리나라 사행산업 총매출 규모는 이천 년도 육조 이천칠백육십일억 원에서 이천십이 년도 십구조 오천사백사십삼억 원으로 급격히 증가하였습니다. 이후 정부에서는 건전화, 불법 도박 건절의 명목으로 사행산업 전체 매출 총량을 당해연도 예상 지디피 대비 영 점 오일 퍼센트로 설정하는 매출 총량제를 도입하여 현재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마의 경우 매출 총량제 도입 이후 연간 칠조 원가량의 매출을 유지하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여파로 십분의 일 수준으로 매출 타격을 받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온라인 연간 발매 총량은 연간 총매출의 십 퍼센트로 설정하여 연간 매출 총량 칠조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결국 온라인 마권 도입 사 개월 만에 온라인 마권 축소 운영을 단행하였습니다. 그럼 내년에는 온라인 마권 발매 규모를 확대할 수 있을까요? 온라인 마권 발매 규모를 확대하려면 당장 장외 발매소를 축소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장외발매소를 축소하려면 이천이십육 년 오픈 예정인 영천경마장에서 매출이 발생해야 합니다. 결국 삼천억을 들여 추진하고 있는 영천경마장이 오픈하고 매출이 발생해야 장외발매소를 축소할 수 있고 장외발매소 매출이 줄어야 온라인 마권 발매 규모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 규제개혁신문고의 전자마권 발매 매출액 규모 및 총량제 제한의 문제점을 제기하고 전자마권 발매 관련 규제 법령을 재정비하고 완화할 것을 요구하는 규제 건의를 하였습니다. 이에 십이월 육일에 다음과 같은 불수용 답변으로 처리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 규제개혁신문고를 통해 전자마권 발매 매출액 규모 및 총량제에 관한 규제 개선을 건의해 주신 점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이에 대한 검토 내용을 아래와 같이 알려드립니다. 귀하의 건의 내용은 경마산업 활성화를 위해 전자마권 발매 매출액 규모 및 총량제 규제 완화 필요로 이해됩니다. 한국마사회는 정보통신기술 발전, 비대면 경마 수요 증대 등에 따라 도입된 온라인 마권 발매 제도를 시범 운영을 거쳐 올해 유월부터 정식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는 경마의 사행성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높은 만큼 온라인 마권 발매를 신중하게 추진하였고, 제도 도입에 따른 청소년 접근, 사행성 확산 등 사회적 우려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안전장치를 함께 도입하였으며 온라인 마권 매출 총량 설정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안전장치, 이용자 대면 등록, 앱 이용 시 생체인식, 구매액 제한, 경주당 오만 원 등 온라인 마권 제도 도입 초기인 점을 감안할 때 이러한 안전장치를 당분간 유지할 필요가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만 내년도 온라인 마권 매출 총량 설정 시 올해 온라인 마권 운영 결과, 타 사행산업 운영 방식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수준 내에서 매출 총량을 설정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와 동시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한국마사회 고객광장의 온라인 마권 발매 축소 운영에 대하여 내년에도 유월 전에 발매 중단의 사태가 예상될 수 있다는 의문을 제기하고 이에 대한 의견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으로 과거 입법 논의 당시 경마 온라인 발매 도입으로 인한 사행성 확산 우려가 굉장히 높았고 이에 도입 초년도는 온라인 발매 규모를 사감위 매출 총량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제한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발매 규모는 매년 승인 사항이며 현재는 이십오 년 온라인 발매 규모 상향을 위해 관계기관과 협의 중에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온라인 발매를 통한 건전한 구매 효과가 입증되고 있는 만큼 규제 정책 개선 및 서비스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원론적인 답변이 있었습니다. 마사회는 온라인 마권 발매 활성화, 장외 발매소 단계적 감축, 제사경마장 오픈이라는 복합적인 문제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당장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다시 온라인 마권 발매를 정상 운영한다고 하였으나 현 상태로는 이십오 년 유월 전에 또다시 온라인 마권 발매 축소가 불가피합니다. 과연 마사회는 어떤 결정을 할까요?